반갑습니다. 주식탐구생활 천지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이십칠일 통계청에서 발표한 이천십팔 년 출산율 영 점 구팔 명 수준의 충격적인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런 출산율 추이가 계속 지속 감소한다면 진짜 헬조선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 대비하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셔야 됩니다. 천구백칠십 년도만 해도요, 어, 출생아가 무려 백만 명 수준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이 지속적으로 감소하면서 이천십팔 년에는요, 삼십이만 칠천 명 수준까지 감소를 했습니다. 가임 여성 한 명당 일 명도 채 안 되는 출생아가 태어나는 거죠. 영 점 구팔 명입니다. 충격적인 수준인데요. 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는 유일하게 지금 일 미만의 숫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어, 여성들의 평균 출산 연령이 지속적으로 높아지는데요. 첫째 아이를 갖는 평균 나이가 삼십일 점 구 세, 결국 삼십이 세라는 소리겠죠. 그리고 아이를 출산하는 그런 전체적인 분포를 보면 삼십 세에서 삼십구 세 사이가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삼십 세 이하는 이십 퍼센트 수준인데 이것이 점점 줄어들게 되겠죠. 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줄어들고 이 범위 안에서 아이를 낳게 될 겁니다. 더 높아질 수 있겠죠. 왜냐하면 점점 삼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로 늘어나고 있잖아요. 이 분포도가. 그러니까 삼십에서 삼십사 세 가임 여성들의 분포도도 점점 줄어들게 될 겁니다. 그러면 여성이 출산하는 나이가 점점 점점 뒤로 밀린다 그러면 더욱더 아이를 낳는 숫자는 적어질 수밖에 없는, 아, 그런 구도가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출생아 수의 감소하는 반대로 사망자 수는요, 점점 증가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가파르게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 작년도 이천십팔 년에 이십구만 구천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출생아 수가 줄고 사망자 수는 증가하는 과정에서 드디어 이제 데드크로스가 발생할 수 있는 환경이 빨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천십팔 년에 인구 자연 증가 추계가 이만 팔천 명 수준인데요. 그동안 이 인구 증가 추계 예측 범위를 훨씬 더 벗어나게 빠르게 지금 감소하고 있는 추세인 겁니다. 이천십육 년에 인구 통계에 대한 조사를 했을 때만 해도 삼십일 년 수준이 오천이백구십육만 명을 찍고 우리가 이제 인구 성장률이 완전히 꺾여서 이제 감소 추세로 들어갈 것이다라고 예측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예측을 할 때 기본이 됐던 베이스가 사십일만 명을 기준으로 해서 데드크로스가 발생할 거라고 봤었어요.
그 시간은 이천이십구 년이었습니다. 이천이십구 년에 사십일만 명을 기준으로 데드 크로스가 난다. 그러니까 출생아가 사십일만 명까지 줄어들고 사망자 수가 사십일만 명까지 늘어나는 순간이 데드 크로스라고 봤는데, 조금 전에 여러분들이 보셨듯이 이미 사십만 명을 깨고 얼마예요? 삼십이만 명이죠. 자, 삼십일만 명 정도의 그 출생아 수가 될 거라고 예측은 몇 년도입니까? 이천사십오 년도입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에 벌써 삼십이만 명을 깨려고 하고 있다는 거. 우리 인구 감소 시기가 빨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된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자, 연령별 인구 구조에서 천구백육십오 년에서 이천육십오 년을 예측한 겁니다. 그럴 때 이천십육 년에 이미 정점을 찍었습니다. 생산 가능 인구가 삼천칠백육십삼만 명을 찍고 쭉 감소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미 정점은 찍었고요. 그리고 고령 인구가 증가하면서 더더욱 이제 사회적 비용이 많이 들어가게 될 텐데, 이천삼십오 년이 약 삼십 퍼센트 가까운 고령 인구층이 형성이 됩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 비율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활력도가 굉장히 떨어지겠죠. 이미 우리는 생산 가능 인구를 정점을 찍고 꺾여가고 있기 때문에 사회적 활력도도 떨어지고 있는데, 거기다가 고령화층이 점점 점점 증가하면서 사회적 비용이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시기가 더 빨라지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인구가 더 빠르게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역시 출생아 수가 감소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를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인구 구조의 이러한 변화는 학생 수가 급격히 감소하면서 산업 전반에 소비 활동이 엄청 위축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죠. 이미 교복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 정말 전반적으로 다 위축이 되고 있는 거고, 학생들 관련된 사업들이 급격히 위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독점적 구조를 갖게 되는 거고, 또 글로벌화 될 수 없는 회사들은 도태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쪽은 먹거리가 많지 않고 계속 캐파가 준다는 소리니까요. 반면에 고령 인구는 계속 증가하기 때문에 고령 인구와 관련 있는 산업은 앞으로 지속적으로 사회적 관심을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천지인이 계속 얘기하는 것들이 제약바이오는 꾸준하게 관심을 갖고 봐야 된다는 겁니다. 왜?
거기에서 뭔가 사이클이 돌아가면서 그쪽에서 기회를 얻게 될 테니까요. 그러나 지금 큰 기회는 아니라는 소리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평가 자체가 박해졌다 그랬죠. 유한양행이 아무리 대박 기술 수출을 해도 이미 한미약품 때 꺾였기 때문에 언제든지 기술 수출은 취소가 될 수 있다는 부담감에 의해서 최근에 대박 계약을 쳤던 기업들이 그 이후에 엄청난 상승 흐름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분명히 제약바이오도 한번 리사이클이 돌 때 좋은 또 기회가 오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추적을 할 수밖에 없는 섹터가 되는 거고요. 반면에 인구 감소에 의해서 소비재에 관련된 기업들은 완전 독점적 구조를 갖거나 확실하게 글로벌화할 수 있는 기업들 외에는 여러분들 먹을거리가 굉장히 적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인구 구조 속에서 우리가 환경의 변화를 빨리빨리 캐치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안타깝지만 젊은 친구들이 한 오 년 전, 육 년 전부터 헬조선이라는 표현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이미 피부로 느끼고 있는 거고요. 그러나 지금보다도 더 최악의 경우는 이천삼십오 년쯤으로 천지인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보다 더 고통스러운 시간이 된다는 거죠. 그건 우리가 인구 피라미드 구조를 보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자, 육십오 년도만 해도요. 베이비붐 세대가 되면서 아래층이 탄탄하고 올라갈수록 적어지는 구조죠. 그리고 이천십오 년이 정점을 찍었던 이유는 바로 튼튼한 중간 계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래 계층은 비록 줄어들었지만 경제활동 인구가 가장 많은 시기, 그렇지만 경제활동 인구가 많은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사회적 구조적 문제로 인해서 극단적 양극화가 심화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 경제적 사회적 활동을 가장 활발하게 할 시기에서 양극화가 확연하게 벌어지고 있는 추세인데요. 이 추세가 절대 꺾일 수가 없는 게 인구구조 보세요. 이미 이천삼십오 년에 가면 아래 하위 구조는 취약해지는 거고요. 그럼 이 취약해진 구조 때문에 미래는 더 어렵다는 거고, 지금 이 허리를 만들었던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사이의 그런 인구가 이제는 육십 대에서 팔십 대로 옮겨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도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사이에 있는 인구존에서 양극화가 심한데 저들이 육십 대에서 팔십 대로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극심한 양극화를 보이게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그런 극심한 양극화 생겼을 때 과연 사회적 비용을 어떻게 마련할 것이고 그 경제 구조를 어떻게 적응시킬 것인가. 이미 아이들을 많이 출생하라고 십 년 동안에 백이십조 원을 썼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정부까지 오는 동안에 돈을 쏟아붓고 있지만 결코 바뀔 수가 없어요. 엉뚱한데 돈 뿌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지 뭔지는 모르고 있고 이게 얼마나 심각한 건지 정치권은 알 수 없습니다. 알고도 모른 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왜? 근본 핵심을 잘못 건드리고 있으니까. 더군다나 지금 세대 간의 갈등도 점점 점점 심해지고 있는데 최근 일 년 사이에 남녀 간의 갈등이 굉장히 젊은 층에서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커지고 있는 남녀 간의 갈등을 기득권층이 이해할 수 없고요. 특히 정치권에서 그것을 바라보는 시각이 굉장히 꼰대 마인드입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부작용을 낳을 거라는 것을 그들은 지금 모르고 있어요. 왜? 당장 급하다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뼈에 와닿지 않으니까. 앞으로 절대로 인구 구조가 바뀌지 않을 겁니다. 왜? 지금 젊은 층들의 그런 분노는 상상 이상이에요. 여러분들이 주위에 자식들이 이십 대다 물어보십시오. 지금 어떤 갈등을 갖고 있는지. 십 대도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나 지금 이십 대가 가장 크게 갈등을 느끼고 있고 삼십 대도 그런 갈등을 느끼고 있습니다. 십 대는 아직 학생층이기 때문에 그런 갈등이 적을 수도 있습니다만 그들이 좀 더 사회적 활동을 하는 이십 대로 넘어왔을 때 지금의 그런 남녀 갈등이 축소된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을 해소시킬 수 있는 해방구가 없기 때문에 더 확산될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이천육십오 년의 인구 구조를 한번 보세요. 거의 하반신이 마비 수준이 되는 겁니다. 육십 세에서 팔십 세 인구가 가장 많은 그 계층을 차지할 수도 있는 거예요. 정말 끔찍한 환경에 놓여질 겁니다. 물론 천지는 뭐 이천육십오 년까지 살지 못하겠죠. 그 전에 아마 세상을 뜰 텐데 지금 십 대 아이들, 또 앞으로 태어날 아이들 구조적으로 점점 점점 어려운 환경으로 간다. 특히 이십 대도 이미 늦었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만 지금 십 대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정말로 경제활동을 활발하게 할 수 있는 시기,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로 넘어가는 그 시기에 어떤 지금 우리나라가 큰 숙제를 갖고 있는지, 양극화 더 심화됩니다. 엄청나게 사회 문제가 될 거예요. 그러면 그거로부터 이길 수 있려면 특화된 전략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사 차 산업과 연관되어 있는 자신이 정말로 잘할 수 있는 그런 분야를 집중적으로 케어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안내할 수 있으셔야 될 거예요. 그래야 그 어려운 환경에서 경쟁력을 갖게 될 겁니다. 우리나라의 국채 수익률 지금 상황을 한번 보십시오.
보시면 십 년물이요 일 점 구팔칠입니다. 채권금리가. 오십 년물이 이 점 이 퍼센트예요. 아, 이 점 공이. 여러분들 이게 상상이 되세요? 엄청난 저성장 국가. 저성장 국가에서 평범하게 소득으로 자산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얼마나 있겠어요? 완전 저성장 국가에 지금 빠져 있습니다. 그러다가 삼십오 년에서 이십 년 사이에 위기가 와서 한번 흔들면 그때 한번 치솟을 때가 있겠죠. 그러다가 다시 또 저성장으로 빠질 겁니다. 결국은 평범한 소득 기준으로 봐서는 양극화가 좁혀질 수 없다는 소리예요. 결국 저성장에서 기회는 누가 더 많이 갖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각자 도생의 길이 더욱 힘들어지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현실을 직시하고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 그런 투자자가 되셔야 됩니다. 하지만 아까도 보셨듯이 분명히 산업구조가 바뀌면 산업구조가 바뀐 속에서 기회를 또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 기회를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죠. 오늘자 한 줄 요약. 헬조선이 와도 기회는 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인이었습니다.